자, 이번에는 리프트를 사용하실 때 가장 간과하기 쉬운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그것은 바로 로드 capacity chart라고 하는 도표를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건 뭐냐면 로드센터 상단에 보시면 포크리프트에다가 짐을 실었을 때 이 짐의 무게 중심이 어느 정도에 위치되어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리프트를 올릴 수 있는 그 한계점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Q점, 이 무게중심이 Q인데요. Q점의 길이가 여기 보시면 500이라고 돼 있죠. 50cm. 여기 이쪽에 포크바를 보시면 맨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여기다 짐을 로딩을 시킵니다. 시켰을 때 약 50cm 지점, 여기가 로드 센터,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되는 거죠. 정확하게 로드 센터를 맞춰서 실으셨을 때는 그래프상에 full capa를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1톤 기계면 1톤을 다 들으실 수 있고 1.5톤이면 1.5톤을 다 들을 수 있다, 높이까지. 하지만 로드 센터가 만약에 점점 점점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중심이 60, 70 또는 80까지 가게 되면 1톤짜리 포크리프트는 600에서는 750kg, 700에서는 그거보다 적죠? 약한 550kg, 800에서는 500kg까지 밖에 들 수 없다라는 거를 표시를 해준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리프트 자체의 안쪽에 본체에 보시면 무게추가 없어요. 무게추가 없고 그 모든 무게를 지탱을 누가 하냐면 밑에 있는 지지대발이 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지대발이 중앙에서 무게를 잡아주기 때문에 로드 센터가 점점 점점 앞으로 나오면 앞으로 나올수록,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앞으로 전복될 수 있는, 앞으로 이 로드 센터에 맞춰서 물건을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어떤 분은 포크 앞에만 물건을 실어서 이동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물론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하죠. 이 로드 센터의 그래프에 있는 그 무게까지는 들고 이동은 가능하십니다. 그 부분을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것은 중간에 있는 그래프인데요. 이거는 이 기계가 가지고 있는 capa, 들 수 있는 무게와 그걸 들었을 때 높이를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2m 50까지 올라가게 되면 이 기계는 1.5톤을 들 수 있는 기계니까 전부 다 들 수 있다라는 요 그래프에 교차점이 생기죠. 하지만 그 이상 들게 되면 뭐 3m나 3.5m나 들게 되면 그 무게가, 들 수 있는 무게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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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비례로 내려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것은 정차돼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이동하게 되면 그 이동하는 힘 때문에 이 무게는 조금 더 줄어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차가 만약에 1.5톤짜리인데 높이를 2.5m까지 올릴 수 있는지 또는 3m까지 올릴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이 표를 참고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계를 사용하시면서 주의점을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계를 처음에는 물론 안 그렇지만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약간 안 내려간다 또는 올라가는 게 더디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브리스 작업을 하실 때가 있어요.
구리스 작업을 하실 때 특히 주의하실 점은 요 실린더, 유압 실린더 상단과 요 피스톤 사이에 여기 보시면 실링이 되어 있죠. 이 부분에 구리스를 바르면 부드럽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 구리스를 바르시게 되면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실링이 녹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구리스를 절대 바르시면 안 되고, 그럼 어디다가 바르시느냐 보시면 기본 마스트 옆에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다음에 하단으로 4개의 바퀴가 보입니다. 요 4개의 바퀴 있는 그 부분에 구리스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구리스를 바르시고 나서도 바퀴 자체가 유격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유격이 생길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육각렌치로 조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조여주시면 그 유격을 없애주실 수가 있어요. 제품은 한번 완충을 하시면요, 사용하시는 어떤 그 습관에 따라 틀리시긴 하겠지만은 보통 12시간에서 24시간까지 한 번쯤 완충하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건 이제 계속 움직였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통 물류하시는 분들 보니까 한 6일 정도, 5일 정도 사용하시면 배터리가 이제 그 충전할 시기가 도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와서 보시면 여기 배터리 게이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자, 파란색이 보이시죠? 지금은 완충해서 한 칸만 빠져 있는 거예요. 요 색깔이 0으로 가면 갈수록 주황색이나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그때 충전을 해주시면 돼요. 충전하실 때는 비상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차단을 하시고 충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충전하실 때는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희 제품에 공통적으로 전부 다 충전은 내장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기가 다 내장이 되어 있어요, 이 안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충전선 잭이 있는데 여기 있는 충전기 3코에다가 꽂으시고요. 그냥 220V 전원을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충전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와우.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이 기계를 사용하실 때 특히 계절별로 여름이나 또는 겨울에 약간 작동하는 것이 틀릴 점은 아마 발견을 하실 텐데요. 리프팅이 올라가는 속도, 내려가는 속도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그 사계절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약간의 속도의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유압류, 유압 실린더 안에 들어가 있는 유압류는 일반 유압류 46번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46번의 특징은 다른 저밀도보다는 약간 좀 뻑뻑한 그런 점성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영하 30도까지 버틸 수 있는 그런 유압류이긴 하지만은 날씨가 차가워지면 또 금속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유압류가 약간 점도가 끈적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스를 통해서 빠져나올 때 유압이 조금 덜 빠지기 때문에 내려오는 하강 속도가 조금 늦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실내에서 잠시 두시는 것도 좋은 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또한 저희에게 많이 들어오는 AS 건 중에 하나는 충전이 안 돼요. 충전을 했는데 기계가 작동이 안 돼요. 색깔은 파란색인데 기계가 안 움직입니다. 이런 문의사항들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런 경우는 배터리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보통 이 기계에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는 12V에서 13V, 즉 완충되어 있을 때 12V에서 13V의 전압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를 가서 보면 이 앞에 그 볼트만 두 개만 풀으시면은 차체 이게 플라스틱 커버가 벗겨지거든요. 그럴 때 단자를 이탈을 시키시고 전압을 한번 재보십시오. 전압을 쟀을 때 전원 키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단순 배터리 전압만 재봤을 때 만약에 11.5V 미만이다 또는 10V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충전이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단자들 이탈을 시키고 나서 순수하게 전압을 쟀을 때 12V 이상이 나와줘야 이 기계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배터리를 점프를 시켜서 다시 충전을 해서 사용하시면 가능할 거고요. 만약에 그렇게 해도 안 된다 그러면 저희 본사 쪽으로 AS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